90년대 전 세계를 사로잡은 아역 배우 맥컬리 컬킨. 나홀로 집에로 단숨에 스타가 된 그는 10대 시절까지 벌어들인 수입만 400억 원 이상. 하지만 문제는 그 돈을 관리하던 사람이 바로 그의 부모였다는 점. 컬킨은 말합니다. 아빠는 내 인생을 통제하려 했어요. 돈이 아니라 사람 취급을 받고 싶었죠. 당시 아버지 키트 컬킨은 재정뿐 아니라 출연작, 계약, 언론 대응까지 모두 직접 결정했고 어머니와도 심각한 갈등을 겪고 있었습니다. 결국 1997년 맥컬리 컬킨은 부모 모두를 상대로 법적 조치를 취해 자신의 신탁 계좌에서 부모의 권한을 박탈합니다. 이 소송은 10대 아역 배우가 자신의 재산을 보호하기 위해 부모를 고소한 첫 사례 중 하나로 기록됐습니다. 명성과 돈을 가졌지만 가장 가까운 사람들과의 신뢰는 끝내 지킬 수 없었습니다. 오늘의 미스터리, 내일의 반전, 쇼프라이즈는 계속됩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